안녕하세요. Ranking Korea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제주 아파트 입주 물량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전국 물량을 살펴보면 공급이 삼십이만 세대, 수요는 이십육만 세대로 육만 세대, 비율로는 이십 퍼센트 정도가 초과 공급 예정입니다. 제주는 이천이십 년 공급 천백삼십 세대, 수요 삼천삼백구십사 세대로 이천이백육십사 세대가 부족한 공급 부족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기간별로 살펴보면 수요가 연평균 삼천 세대 수준인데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공급이 많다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공급이 지속 감소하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럼 시별로 살펴볼게요. 먼저 제주 총 인구는 육십칠만 명이며 제주시의 칠십삼 퍼센트 사십구만 명이, 서귀포시의 이십칠 퍼센트 십팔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입주 물량은 제주시가 오백사십이 세대, 서귀포시가 오백팔십팔 세대로 총 천백삼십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두 지역 모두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월별로는 유월, 팔월, 시월, 십일월에 총 다섯 개 아파트의 입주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유월은 가장 비싼 분양가의 아파트인 제주시 연동 중흥 S클래스이며 총 한 개 동 십삼 층 백오십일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제주 최초 층고 오 미터 복층 구조의 아파트이며 제주공항, 쇼핑시설, 학교, 병원, 관광명소들이 모두 인접해 있는 제주의 가장 중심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분양가는 평당 이천구십칠만 원으로 열다섯 평 기준 삼억 수준이었는데 현재 나온 매물은 모두 무피로 나왔네요. 아무래도 다소 높은 분양가와 처음 적용하는 복층 구조에 대한 선호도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팔월에는 서귀포시 서홍동 서간파인힐 육 차가 입주 예정입니다. 총 다섯 개 동 팔 층 백삼십 세대 아파트이며 분양가는 평당 천이백이십사만 원으로 서른한 평 기준 삼억 팔천 수준이었는데 현재 분양권 거래 실적이나 나온 매물이 전혀 없네요. 시월에는 서귀포시 스위트앤 프레시빌이 입주 예정입니다.
한개동 사 층 오피스텔 구십칠 세대, 주거용 십오 세대, 총 백이십이 세대로 입주 예정입니다. 정확하게 공개된 분양가 정보는 없지만 평당 이천만 원 정도라고 하고 아직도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고 시행사에서 분양 중이라고 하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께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지식공유 채널 Ranking Korea였습니다.